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정신건강 이야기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온라인으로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첫째 시간에 INSIDE OUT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을 하나 봤죠. 그리고 이번 한 학기 동안 공부하게 될 정신건강 이야기라는 책에 대해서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첫째 시간에는, 2주 첫 번째 시간에는 지난번에 봤던 우리가 INSIDE OUT 애니메이션에 대한 설명을 좀 이렇게 할까 싶어요. 이 애니메이션이 아이들을 위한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인간의 마음의 상태, 정신세계의 작용에 대해서 아주 잘 묘사하고 있는 그런 좋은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 나오는 그러한 캐릭터들이라든지 또 그 캐릭터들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단순하게 말해서 일종의 좋은 심리학 교과서예요. 그걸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재밌게 풀어놔서 그런 거지, 거기에 이제 구석구석에 담겨 있는 그러한 심리학적인 어떤 함축적인 의미들을 살펴볼까 싶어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한 학기 동안 할 이 정신건강 이야기라는 이 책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보여주는 그런 구도를 갖고 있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의 제목 INSIDE OUT이라고 하는 말은 옷을 뒤집어 입는 것을 말해요. 속에 있는 것을 거꾸로 뒤집어 입어가지고 밖으로 나오게 하는 것을 INSIDE OUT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의미하는 바는 속에 있는 것, 감정, 마음 속에 있는 것, 인간의 정신 속에 있는 것을 밖으로 꺼내 보여준다 라는 이런 의미를 이 제목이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사람들을, 나 자신을 볼 때도 그렇고 타인들을 볼 때도 그렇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다는 아니지만서도 어느 정도 내 마음 안에 진행되는 감정이나 생각이나 느낌에 대해서 좀 알고 있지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봤을 때는 내가 무슨 투시 능력이나 마음을 읽어내는 뭐 독심술이 있지 않는 다음에는 겉으로 드러나는 표정이나 행동 그것밖에 모르죠, 그죠? 그 사람 안에 지금 어떤 생각이나 또 정신 상태가 진행되고 있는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INSIDE OUT은 이제 사람들의 마음속에 진행되는 것들을 이렇게 겉으로 보여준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정신 속에 어떤 심리적으로 진행되는 과정을 객관화해서 꺼내 보내준다. 영화 속의 각 등장인물들, 그런 인물들이 바로 이제 그 겉모습과 다른 내면의 감정이나 생각을 보여주는 그러한 인물들이에요. 이 영화에서는 이제 그 사람 주인공 라일리하고 그 부모님 외에 그 감정을 표현하는 다섯 인물들이 주된 이제 주인공 캐릭터로 등장하죠. 그것이 물론 사람의 다양한 감정을 다 표현하지는 못하지만서도 주된 다섯 가지 감정으로 잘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다섯 감정이 머릿속에 컨트롤 센터에서 사람을 이렇게 감정 상태를, 마음 상태를 지배하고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그 다섯 감정이 바로 이제 기쁨이, 슬픔이, 또 버럭이, 까칠이, 소심이, 이런 감정들이죠. 희노애락이라고 그러죠. 그죠? 그 인간의 기본 감정을 잘 표현하는 인물들이에요. 이런 이 모든 감정들이 모두 잘 활발하게 살아 있어야만이 건강한 정신이 됩니다. 어느 한 감정이 주로 지배해버리면 정신적으로 큰 문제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뭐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배울 내용들인데 신경증이나 정신병이라든지 뭐 그런 쪽으로 가기가 쉽겠죠. 이제 이번 학기에 이런 내용들은 정신건강을 우리 지난 학기에 여러분들이 나하고 행복한 삶을 공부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정신건강의 조건 네 가지를 이제 잠깐 다뤘었죠. 네. 그거는 행복한 삶이라는 과목 안에서 필요한 건강한 정신의 네 가지 조건이라는 부분에서 이제 그런 이제 여러분들의 인성교육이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고, 이번 학기 동안의 이 정신건강 이야기, 이 정신건강 과목은 그런 내용들을 좀 더 심리학적으로 조금 깊게 의학적으로, 의학심리적으로 이제 이렇게 다룬다고 보면 됩니다. 상세하게 다룬다고 보면 되겠죠.
자, 이게 이제 다섯 캐릭터가 이렇게 감정의 캐릭터가 등장하는데, 우리가 주로 생각하기에는 어떤 감정이 지배적이기를 원해요? 기쁨이죠. 그죠? 오로지 우리 마음속에 기쁨과 즐거움만을 바라는 것이 사람의 이제 근본적인, 기본적인 심성이에요. 유쾌한 걸 바라는 거죠. 불쾌한 거를 마음속에 두고 싶지 않습니다. 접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 기쁨이만 우리 통제센터를 지배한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그 사람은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쉽게 말해서 미친 사람이죠. 그죠? 예. 늘 그냥 뭐 좋아서 어떤 순간에도 좋아하고 인생에서 실실 웃고 다닌다 그러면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죠. 예. 예를 들면 사랑하는 가족의 어떤 죽음 앞에서도 기쁨만 지배해 보세요. 그 사람 뭐 미친 사람은 손가락질 받겠죠. 그죠? 예. 또 슬픔만 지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슬픔만 지배하면 우울증이에요. 예. 늘 어둡고 슬프고 그런 상태에서 살아가는 것도 비정상이죠. 예. 만약에 버럭이만 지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화병이에요. 예. 늘 사람들한테 불같이 감정을 폭발시키고 트러블 메이커, 예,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되기 쉽겠죠. 반사회적이고 이런 소시오패스 같은 그런 인물이 되기 쉽습니다. 소시오패스라는 것은 이제 반사회적인 인격장애를 말하는 거죠. 요즘 가끔 이제 우리 뉴스나 이렇게 미디어에서 나오는 인물들이죠. 그 다음에 까칠이만 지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늘 조금 까칠하게 예민하고 까칠하게 대한다라는 거는 모든 것을 이렇게 비비 꽈서 이렇게 보는, 냉소적이고 비꽈서 보는, 뭐 이렇게 모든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나 행동을 있는 그대로 못 받아들이고 보는 그런 태도로 지배하겠죠. 소심이만 지배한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삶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소심해서 늘 조심하기만 하고 뭐 이렇게 되겠나 걱정하기만 하고 실제로 삶을 향해서 걸음을 나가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이 애니메이션에서 5가지 감정이 이 중심센터에서 함께 조화를 이루어야만 건강한 정신이 됩니다. 여기 조화를 이룬다는 말이 이제 뭐 편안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 5가지 감정이 함께 이렇게 있으면 부대끼겠죠, 그죠? 슬픔, 기쁨, 버럭이, 까칠이, 소심이 이런 감정들이 이제 그게 정상적인 인간의 마음 상태예요. 우리 마음은 늘 그런 감정들이 서로 부딪혀가지고 이제 끓어오르는 그런 어떤 상태에 있는 거죠. 그게 지극히 건강한 상태예요. 그냥 편안하고 기쁘기만 하면 좋을 것 같지만 그런 상태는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는 이상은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이 영화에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 몇 가지를 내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어요. 첫 번째로 이 이제 영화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은 한 개개인의 삶을 지배하는 어떤 힘들이 있죠. 세력들이. 지금 여기 5가지 감정이 통제센터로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뭔가 내 삶이 내 스스로 주체적으로 이끌어가는 삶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뒤에서 혹은 안에서 우리를 지배하고 통제하고 이렇게 운전해가는 그러한 심리적인 기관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네. 내 의식의 통제를 받지 않는, 내 어떤 의식이나 생각이나 의지의 통제를 받지 않는 영역이 존재한다라는 거. 앞으로 이제 계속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바로 무의식의 영역이에요. 무의식의 영역. 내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그네들이, 쟤네들이 내 의식과 사고방식과 삶의 행동과 태도, 이거를 지배하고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이 애니메이션이 잘 말해주고 있어요. 내가 내 인생의 내 몸과 마음의 주인이 아니구나. 나는 내 몸과 마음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걸로 나를 이끌어가고 있지. 실제로 내 삶을 몰아가고 있는 것은 그네들, 쟤네들, 무의식 속에 있는 그런 감정들이구나. 이렇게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육체적으로도요, 이 중추신경계, 뇌와 이 뇌에 연결된 척추 있죠, 척추, 그죠? 중추신경계라 그래요. 이거는 이제 내 의지로 주로 작동합니다. 팔을 움직이는 거라, 손가락을 폈다 한다든지 있잖아요, 그죠? 뭐 이런 거라든지, 몸을 움직이는 거. 이건 내 의지대로 통제가 돼요. 중추신경계라 그래요. 하지만, 인간의 몸은 이 중추신경 외에도 많은 부분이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움직여져요. 숨 쉬고, 또 이제 이런 숨 쉬는 호흡기관, 또 혈액이 돌아가는 어떤 그런 순환기, 심혈관 계통이라든지 이런 어떤 그 자율신경계, 눈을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내 의지로 하려 그러면 우리가 못 살아갑니다. 그죠? 내 의지로 심장 계속 뛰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으면 다른 일을 못 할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자율적으로 뛰어주거든, 고맙게도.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계속 자동적으로 뛰어줍니다. 그리고 호흡, 숨 쉬는 것도 이제 마찬가지죠. 이런 이제 것이 있는 것, 육체적으로도 그런 자율적으로 돌아가는 신경계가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 정신도 그런 자율적으로 내 의지와 통제를 벗어나서 오히려 나를 통제하는 그런 이제 영역이 있다, 무의식의 영역이 있다라는 것을 이 영화가 보여주는 첫 번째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인트는 나 자신의 이 다양한 감정들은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전달자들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귀 기울여 들어야 할 그러한 내용들을 감정을 통해서 이제 알려오고 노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정신건강 위해 가지고는 다양한 감정의 그러한 흐름들, 다가오는 감정들을 이제 골고루 다 느끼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우리 참 약하고 어리석어가지고 오로지 기쁨이의 말만 듣고 싶어 하죠. 예, 기쁨이의 말만 듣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러한 나한테 기쁘고 즐거운 감정만 자꾸 받아들이려고 그러고 불편한 감정들을 계속해서 무시하고 억압하고 이렇게 하면 그것이 정신적으로도 증상이 되고 육체적으로도 증상이 돼서 나타나요. 마지막에는. 예.
그래서 이 감정들은, 우리 안에 일어나는 감정들은 아주 중요한 우리 자신의 마음과 육체적인 건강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들에게 이제 알려주는, 신호를 알려주는 그러한 이제 메신저예요, 메신저. 예를 들어서 기쁨의 감정이 이제 뭐 우리가 원하는 만큼 자주 일어나지는 않지만서도 기쁨의 감정은 우리가 조화롭게 우리 정신 육체적인 조건이 내가 나와 조화롭게 잘 이루어나가고 있다는 걸 이렇게 알려주는 감정이고, 만약에 뭐 버럭이 같은 그런 이제 분노, 화가 많다 그러면 내 안에 표출되지 않은, 표현되지 않은 그러한 억압된 이제 분노의 감정들이 많다라는 것을 계속 알려주는 거죠. 예. 그런데 우리가 귀를 이렇게 기울여야 된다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자아의 의지로, 우리 자신의 의지로 통제되지 않는 이 영역, 무의식의 영역, 이 자율신경의 경계의 영역, 이런 것들은 평상시에는 우리가 이제 의식적인 힘으로 조금 통제해 가면서 그런대로 지낼만 합니다. 썩 즐겁지는 않고 편하지는 않더라도 그런대로 삶을 뭐 내 할 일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통제해 가면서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면서 큰 변화를 일으켜야 될 거라든지 아니면 도전에 직면하게 될 때, 이렇게 오늘 라일리 거기 이야기처럼, 라일리처럼 이렇게 뭐 이사를 간다든지, 시골에서 큰 도시로 이사를 간다든지, 어린 나이에 그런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뭐 대학 입학 시험을 쳐야 된다든지, 또 아니면 이제 사회로 진출해야 하는 어떤 직업을 구해야 된다든지, 이런 인생에서 뭐 이런 변화와 도전의 시기에 직면하게 되면 걷잡을 수 없이 우리 의식과 마음의 영역으로 이렇게 막 치고 올라와서 마음을 엉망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예. 통제센터가 이제 불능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 INSIDE OUT은 이 라일리라는 여자아이를 통해 가지고 그런 마음 상태를 이렇게 묘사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 라일리는 미네소타의 작은 그 시골 마을에 살다가 이제 LA라고 하는 큰 도시로 이렇게 옮기면서 새로운 환경에 직면해야 되는 상황에 처합니다. 낯선 집에다가 낯선 학교 환경, 새로운 친구들 만나야 되고 뭐 이런 기타 등등. 예.
아직 어린 나이인데 엄마 아빠는 새로 이사 왔기 때문에 그 이사하고 뭐 짐 옮기는 문제들 뭐 이런 이제 새로 회사에 뭐 이렇게 그 등록해야 되는 문제들 이런 것들 때문에 바빠가지고 이제 라일리가 지금 힘든 감정 상태에 있다는 걸 잘 헤아려 주지 못하는 거죠. 이제 영화에서 보면 통제센터에서 슬픔이가 이제 나가버리잖아요. 그리고 기쁨이가 슬픔이를 찾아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통제센터에 남은 거는 누구밖에 없어요. 까칠이, 버럭이, 소심이입니다. 이 새로운 학교에 와서 느끼는 아이의 감정 상태를 잘 묘사하고 있어요. 이제 막 새로운 환경에 이렇게 왔는데 뭐 기쁘겠어요, 그죠? 예. 뭐 기쁨을 느끼는 건 아주 거리가 멀고, 그렇다고 아직까지는 너무 슬프다 하는 어떤 슬픔의 감정까지도 아니에요. 그래서 새로운 학교 환경에 이렇게 접하면서 좀 소심해지고 좀 움츠러들겠죠. 학교의 아이들도 뭐 선생님들도 그렇고 모든 환경에 조심스러운 거죠, 그죠? 또 좀 까칠해지고 자기 방어적이 좀 되는 거죠. 예, 아직은 아이니까 나를 이렇게 자신 있게 내세울 만큼 힘이 아직 못 느껴지니까 좀 까칠해지고, 또 이제 엄마 아빠에 대해서 이제 좀 섭섭한 마음들 좀 버럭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예. 엄마 아빠에 대해 나의 마음을 헤아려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 가지고 좀 버럭하는 그러한 이제 감정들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보여줘요. 자, 이 기쁨이와 슬픔이가 이 라일리의 내면 세계를 쭉 이렇게 여행하는 과정에 여러 이제 장면 묘사들이 인간의 정신 세계를 참 잘 묘사해주고 있어요. 만화 영화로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참 이렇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한 5가지 이렇게 볼 건데, 처음에 이제 이 슬픔이를 찾아 들어갔을 때 만난 곳이 기억의 구슬들 저장소에 있죠. 그죠? 수만 개의 어떤 그동안 라일리 안에 있던 기억의 그러한 구슬들이 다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건 무의식에 대한 암시인데요. 무의식 중에서도 개인의 기억과 개인의 역사와 관련된 개인 무의식을 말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때까지 자라면서 여태까지 오감으로 듣고 보고 느끼고 기억했고 이런 모든 것들은 지금 내 자신의 상태에서는 금방 기억이 나오고 느껴지진 않죠. 예.
하지만 그런 것들이 어디로 그냥 사라지지 않습니다. 절대 사라지지 않고 우리 무의식 속에 차곡차곡 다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것이 이제 좋은 기억이든 나쁜 기억이든 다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그게 이제 뭐 좋은 기억 같으면 이제 뭐 이렇게 좋게 작용하겠지만 애니메이션 뒤에 나오는 것처럼 나쁘고 불편한 기억들이기 때문에 억압된 것도 참 많거든요. 거기 보면 이제 수시로 불쑥불쑥 나오는 껌 광고 노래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죠? 우리도 그런 체험 하잖아요. 우리도 가끔씩 내가 전혀 원하지도 않는데 엉뚱하게 그냥 저리가 해도 없어지지 않는 기억에 어떨 때 보면 하루 종일일 수도 있고 몇 시간 동안일 수도 있고 내 안에서 맴도는 그러한 노래라든지 단순한 문구라든지 이런 것이 있어요. 이제 개인 무의식에 대한 암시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기억의 저장 창고에서 만난 동물이 있죠. 코끼리입니다. 코끼리. 이 코끼리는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이든지 영화든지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보면요. 그 안에는 그냥 배치했다기보다도 좀 의도적인 어떤 그러한 그 주제들하고 그 의식들을 갖고 넣은 주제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코끼리가 그게 왜 있을까요? 그죠? 사탕 이렇게 막 울면 눈물이 사탕에 대해서 나오잖아요. 그죠? 이 코끼리는 힌두교에, 인도의 힌두교에서 가네샤라고 하는 그 신, 행운의 신이라 그래요. 가네샤의 신을 모델로 해가지고 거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가네샤는 장난치기 좋아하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달콤한 거를 이렇게 나눠주는, 행운을 나눠주는 그러한 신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인간의 정신세계가 신화적인 그 동물이 거기 있다는 거는 좀 신의 영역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말해주는 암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인간의 정신세계가. 물론 이제 그거는 그렇게 하면 종교적인 영역으로 넘어갈 수 있겠지만, 앞으로 이제 이 그 정신 건강을 공부하면서 우리 무의식 차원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우리 마음 안에는, 인간의 마음 안에는 그러한 신적인 차원이 실제로 존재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암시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그 라일리가 점점 점점 이렇게 슬퍼지고 또 이제 집을 나가려고 막 이렇게 하고 이런 하면서 라일리 안에 이렇게 구축되어 있었던 좋은 기억의 세계들이 점점 이렇게 무너지는 그런 그 장면들도 나오죠. 예. 그것도 참 우리가 이제 성인이 되어가면서 점점 무너지는 우리 상상력의 세계, 또 우리 자신 안에 있는 어떤 그러한 그 인간의 어떤 좋은 상상력의 세계가 점점 점점 사라진다라는 것도 이렇게 잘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장면은 라일리의 꿈의 세계에 대한 묘사가 있습니다. 라일리가 잠에서 깨지 않으니까 뭐 이렇게 악몽을 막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깨어나도록 하는 그런 재미난 그 장면이 나오죠. 그죠? 이것도 꿈의 심리학에 대해서 꿈이 이제 의도적으로 정신세계에서 만들어내는 어떤 주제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우리 행복한 삶 할 때 꿈에 대해서 1시간 정도 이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고, 또 정신건강하면서도 꿈에 대해서 조금 언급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 인간 정신의 무의식이 꿈을 만들어내는 곳이라는 것도 암시하고 있어요. 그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이제 라일리가 다시 이제 돌아오게 되는 거기에 이제 극적인 계기가 핵심 기억의 복구 나오죠. 핵심 기억의 복구. 그건 아주 이렇게 의미 있는 장면인데, 결국은 이제 라일리가 마음을 다 잡아먹고 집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된 것은 라일리의 그 내면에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이 격한 감정들이 부딪히고 부대끼고 이렇게 하는 과정을 충분히 겪으면서 나중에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라일리가 마음을 먹고 집으로 돌아왔죠. 우리는 편안하고 기쁜 마음만 원하지 이렇게 부대끼고 힘든 감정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태는 이제 그냥 편안하고 기쁜 상태만 이렇게 있으면 그거는 금방 무료해지고 또 물 흐르지 않고 정체돼 버리고 또 권태감으로 이렇게 이어져요. 우리 마음 안에 일어나는 온갖 그런 불편한 감정의 부대낌들은 정신세계가 스스로 이렇게 부대끼면서 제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이에요. 그걸 통해 가지고 더 성숙해지고 더 이렇게 단단하게 영으로 가는 과정입니다.
이 INSIDE OUT은 그런 인간 내면의 정신 과정을 너무나 잘 보여주는 아주 이렇게 수작이에요. 아이들을 위한 것뿐만 아니고 성인들에게도 대단히 유익한 그러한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재밌는 거예요. 바로 내 마음의 상태를 잘 반영해주는 주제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둘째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교재를 봐가면서 이제 그 정신건강에 대한 강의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